굴굴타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람어입니다. 이 굴굴타라고 하는 아람어를 그리스어, 헬라어로 소리나는 대로 그냥 가져오면 골고다라고 하는 말이 되어집니다. 골고다라고 하는 것은 해골의 장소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처형장이 거기 있었기 때문에 처형을 마친, 십자가형을 마친 죄수들을 수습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거기다 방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람의 시신들이 거기 널브러져 있다 보니까 해골의 장소다 하는 이름 뜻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또 한편에서는 그 십자가가 세워져 있던 언덕의 모양이 사람의 두상을 닮아서 해골 같아서 골고다 혹은 굴굴타라고 불렀다고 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 언덕 위에 십자가가 세워집니다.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그런 십자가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당시의 십자가는 가장 수치스러운 형벌이기 때문에 가이사의 위임을 받은 총독에 의해서 시행할 수 있었습니다. 가이사의 명령으로만 집행되어지는 그런 마지막 사형 방법이었습니다. 신명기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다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훨씬 더 치욕스러운 그런 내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거꾸로 이야기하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예수가 얼마나 싫었으면, 얼마나 꼴보기 싫었으면 그 저주받은 나무에 그가 올라가도록 그렇게 못 박았을까? 그것이 십자가의 현장입니다. 방금 전까지, 한 삼, 사일 전까지만 해도 종려나무 가지 흔들면서 호산나 외치던 사람들이 불과 사일 만에 불법적인 재판과 과정을 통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왕으로 오실 줄 알았던 그분이 왕은커녕 너무 초라한 모습으로 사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배신감을 느꼈고, 그래서 돈에 매수되어지고 바라바를 달라고 소리 지르고 예수의 제자마저도 나를 그 사람과 엮어주지 말라고 뜰 안에서 소리 지르다가 도망가 버리는 그런 마지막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십자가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사람들의 모습을 잠깐 묵상하려고 합니다. 십자가 앞에 예수를 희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희롱하는 사람들, 희롱하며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예수를 희롱하고 얼마나 예수를 향해서 저주하고 모욕하고 다녔을까요?
예수를 향해서 육체적인 한계가 드러날 때까지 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한국 땅의 모습이 교회를 향해서 개독교라는 말을 서슴지 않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그 말이 없어질까요? 기도 참 많이 합니다. 교회가 정신 차리고 새롭게 되어서 그런 말들이 사라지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합시다 라고 하는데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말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그게 세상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교회라서 끊임없이 힐난하고 끊임없이 저주하고 모욕하면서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예수 믿는 곳에서 떨어져 나가도록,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러워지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그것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에 보니까 무리들의 희롱을 다한 후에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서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십자가형을 언도하기 위해서 죄수를 끌고 갈 때는 벌거벗겨서 끌고 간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이 힘이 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동양권이거든요. 동양권의 사람들에게 가장 치욕스러운 것은 자존심에 상처 있는 겁니다. 죄수는 사람도 아닙니다. 인간의 탈을 쓰고 어떻게 저럴 수 있느냐. 흉악범들 보면 그렇게 이야기하시지요. 인간의 탈을 쓰고 십자가 지러 가는 게 인간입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옷 벗겨버립니다. 벌거벗고 그 나무 짊어지고 채찍에 맞아서 피투성이 된 채로 쩔룩쩔룩 올라갑니다. 그럼 사람들이 멍에 메고 지나가는 송아지 다루듯이 그렇게 함부로 대합니다. 걷어차기도 하고 돌도 던지고. 그런데 무리들이 예수의 옷을 벗겨놓고 보니까 지난밤에 얼마나 혹독하게 다루었는지 그렇게 가다가는 길거리에서 죽게 생긴 겁니다. 로마 군인들의 책임이 있습니다. 죄수가 길에서 죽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십자가에 올려놓아야 됩니다. 산채로. 그래서 그것을 보러 많은 사람들이 야, 로마에다가 항거했다가는 우리도 저렇게 죽는구나. 그것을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홍포를 벗겼다가 다시 입혀버린 겁니다. 삼십오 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 옷을 제비 뽑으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죽기까지 괴롭히면서 자기를 드러내지 못하게 하려고, 교회를 끝까지 흔들어서 교회답지 못하게 하려고, 그리스도인들을 끝까지 흔들어가지고 예수 제대로 믿지 못하게 하려고 흔들어대는 겁니다. 그것이 세상의 모습이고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재판부는 예수를 향해서 옷을 입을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사람들을 돈으로 매수해서 채찍질하고 희롱하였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길에 분명히 오병이어의 떡을 먹은 사람도 있고 산상수훈의 말씀을 들은 사람도 있을 터인데 메시아를 만나고도 깨달으려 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가야바의 뜰 앞에서 나를 저 사람과 엮지 말라고, 난 저 사람과 상관없다고 소리 지르면서 도망가 버립니다. 그것이 십자가 앞에 서 있던 희롱하는 무리들입니다. 교회 앞에 있긴 하지만 예수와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희롱하고 조롱하다가 인생을 끝내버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사람들은 억지로 십자가 지는 사람입니다. 골고다로 가는 길에 억지로 그 현장에 등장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구레네 시몬과 백부장입니다. 백부장도 억지로 나온 사람입니다. 십자가형은 총독의 권한입니다. 총독이 저 사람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여라 라고 이야기하면 너무나 강력한 벌이기 때문에 십자가형을 집행하는 사람은 부총독이 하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나라식으로 이야기하면 군사령관이, 군사령관이면 별이 세 개짜리입니다. 쓰리스타가 군법회의에서 누구를 사형 언도를 내렸습니다. 그러면 군, 그러니까 쓰리스타 장성이 그 정도의 벌을 내리면 그것을 집행하는 것은 투스타 사단장급의 장성이 나가서 그것을 집행하게 돼 있는데, 풀핀 목사님의 주석에 보면 부총독은 군사령관이 해놓은 이 일이 탐탁치 않은 겁니다. 잘못된 재판이다 하고 수행하기를 거절했습니다. 별들끼리야 뭐 그렇다고 치고 나가도 상관없지요. 근데 군사령관이 당장 일은 집행해야 되겠고 빨리 일을 집행할 수 있는 만만한 사람이 하나 필요합니다. 누구입니까? 백부장입니다. 우리로 치면 다이아몬드 세 개 달린 중대장급, 아 중대장보다 조금 낫네요. 백부장이니까. 다이아몬드 두 개 달린 중위급, 소대장급입니다. 자기 밑에 있는 투스타가 말을 안 들으니까 다이아몬드 두 개 달린 중위한테, 소대장에게 가서 관리하라고 보낸 겁니다. 자기가 갈 자리 아닙니다. 거기는 부총독이 갈 자리인데 갑자기 백부장이 가게 되었습니다. 원해서 간 것 아닙니다. 명령에 의해서, 군 규율에 의해서 달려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억지로 갔다가 십자가 밑에서 예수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십자가 사건 이후에 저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 한 사람은 구레뇨 시몬입니다. 지금의 아프리카 리비아에서 유월절을 맞아서 고국의 모처럼 찾아온 사람입니다. 찾아왔더니 십자가 사형이 처해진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지금 서울처럼 동에서 끝이 그렇게 멀리 있는 큰 대도시가 아닙니다. 도시에서 소문나면 금방 듣습니다. 구경거리 났습니다. 이게 뭔 일인가 하고 그 행렬에 끼워서 사람들이 있는 곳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자꾸 넘어집니다. 로마 군인들의 해야 될 일이 하나 있다고 그랬지요. 죄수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골고다까지 산채로 끌고 가서 못 박아야 됩니다. 근데 저러다 길에서 죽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옆에 있는 사람 하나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자기네는 식민 통치하는 국가의 군인들이에요. 그 군인들이 둘러보니까 마을 사람 끌어내면 두고두고 요거도 먹을 테고, 둘러보니 여행객 하나가 있습니다. 저 사람 시켜봤자 뭐 동네 가서 얘기한들 멀리 있는 사람이니까 나와 뭐 그렇게 얼굴 자주 마주칠 것 아니고 힘 좀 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비아에서 여행 온 구레뇨 시몬을 불러서 이거 지고 가라고 합니다. 근데 이 시몬도 유대인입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입니다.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떠나긴 했지만 유대인의 입장에서 신명기의 말씀을 기억한다면 저주받은 십자가, 나무 막대기 짊어지고 가는 것 부끄러운 일이고 피하고 싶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난 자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왜 피합니까? 거반 죽게 되어진 시체 같아서. 시체 만지면 부정해지니까. 그래서 피한 겁니다. 이 사람도 피하고 싶습니다. 근데 억지로 억지로 그것을 뒤집어 썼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강제로 징발되어진 것이지만 그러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억지로 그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 억지로라고 하는 이 말이 다른 곳에 한 번 더 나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의 산상수훈을 읽어보니까 누가 너에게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해라. 그 말씀이 실천되어진 곳이 시몬이 십자가 지고 가는 겁니다. 억지로 오리 가자고 합니다. 억지로 십자가 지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불평하지 않고 끝까지 지고 간 겁니다. 그 말씀대로 산 겁니다. 그것을 거의 보여준 거예요.
오늘 세례식 입교식이 있어서 고등학생들이 많이 참석했는데 뭐 공부 열심히 하고 대학도 가야 되겠지요. 예. 요즘 뭐 재수가 보통이라고도 하던데 재수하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공부해서 대본에 좀 들어가세요. 제가 대학원에 진학했을 때 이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우리 동기들끼리 모여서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교수님들 계시지 않은 상태에서. 그 중에 한 친구가 대학원을 육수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재수, 삼수, 사수, 오수, 육수 하고 들어온 거예요. 이 친구 아버님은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아버님이 이 친구를 목사 만들고 싶어서 대학원 가라고 한 겁니다. 근데 이 친구는 목사 되는 게 죽었다 깨도 싫은 거예요. 아버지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나 목사 안 합니다. 그리고 발버둥 치고 시험 엉터리로 보고 시험장에서 도망가 버리고 그를 다섯 번을 한 겁니다. 근데 당초에 아버지가 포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어찌합니까? 그날 그 시간에 한겨울입니다. 이월 달입니다. 저희 학교가 산 위쪽에 있어서 조금 썰렁합니다. 근데 거기에 반팔에 반바지에 슬리퍼 끌고 나왔습니다. 그 슬리퍼를 까딱까딱 하면서 소리를 내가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자기 아버지예요. 내 아버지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학교가 나를 정말 바꿔놓을 수 있는지, 아버지의 말씀대로 바꿔놓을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소개를 하는 거예요. 자기 육수했다고 이야기하면서 나 더 반항하기는 싫고 이 학교 다녀볼 테니까 한번 해봅시다. 아버지에게 선전포고하는 자리였습니다. 대학원 삼 년 과정 마치고 졸업식 하던 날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대성통곡하면서 아버지 내가 잘못했습니다. 학교가 날 바꾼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데 자꾸 피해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 앞에서 통곡하면서 대학원 졸업하는 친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졌습니다. 그런데 불평하지 않고 그 십자가를 지고 올라갔습니다. 그랬더니 교회 역사의 이면에 보면 루포라고 하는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마가복음과 로마서에 등장하는데 사도행전에서는 베드로와 안드레의 전도 여행에 동참했던 사람입니다. 사도행전의 많은 부분은 바울의 전도 여행이 실려 있고 아주 조금이지만 베드로의 전도 여행이 또 실려 있습니다. 거기에 동반자로 참석했던 루포의 아버지가 시몬입니다. 억지로 끌려갔지만 그 과정에서 예수를 봅니다. 예수를 만나고 집에 가서 그 예수를 자기 가족에게 전한 겁니다. 그리고 그 가족이 변화되어서 사도시대에 베드로와 안드레 전도 여행에 따라다니고 선교 사역자로 동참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십자가는 힘들고 고통, 고통스럽습니다. 기쁨으로 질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억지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들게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봉사하지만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헌신하지만 마음에 내키지는 않지만 그냥 눈치 보아서 다른 사람들도 하니까 이 정도는 해야 되겠지 하고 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 불평하지 않고 앉아 있었더니, 불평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켰더니 하나님이 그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 가정의 은혜를 베푸시고 그 안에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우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어깨에 십자가를 지워주실 때에 불평하지 마십시오. 어렵다고 포기하고 도망가지 마십시오. 힘들지만 그대로 지고 가십시오. 어렵고 눈물 나도 좀 서러워도 왜 나만 이 십자가 져야 되냐고 이야기해도 그냥 지고 가십시오. 그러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 복의 가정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사람은 예수, 바로 그분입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골고다에 올라가신 그분입니다. 저녁 늦은 시간에 제사장의 사병들이 와서 예수를 잡아갔습니다. 제사장이요, 사병 데리고 있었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목사가 교회 운영하는데 교인들이 말을 안 들으면 가서 쥐어 패려고 돈 주고 사람 써서 데리고 있는 거예요. 사병 운영하는 겁니다. 깡패 운영하는 거지요. 근데 말 안 듣는 교인이 있으면 그 깡패 동원해가지고 손 좀 봐주는 거예요. 제사장이 지금 그러고 있었다고요. 돈 주고 제사장 자리 사더니 돈 주고 사람 사서 자기 제사장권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로마 군대를 동원하지 않았습니다. 적법한 군대나 경찰 동원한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의 사병이 동원되어서 깡패들이 동원돼서 예수를 끌어내렸습니다. 기도하던 그 동산에서요. 그리고 큰 길로 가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봐 뒷길로 뒷길로 그렇게 예루살렘 성안으로 데려가서 밤사이에 재판 다 끝내버리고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십자가를 못 박아버립니다. 사형 언도가, 사형 집행이 반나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불법한 십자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 혹시라도 입을 열어서 자기 변론하면 사람들이 들을까봐 모질게 고문하고 채찍으로 때려버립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보기에 제 힘으로 골고다에 못 올라갈 것만큼 그렇게 파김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옷도 벗기지 못하고 십자가는 다른 사람에게 지워주어야 할 만큼 만신창이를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근데 십자가에 못 박은 뒤에 이런 일이 하나 일어납니다. 삼십사 절에 보니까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유대인의 전승에 의하면 사형을 당하는 마지막 죄수에게 행할 수 있는 자비, 마지막 자비가 무엇이냐면 쓸개탄 포도주를 주는 겁니다. 마가는 마취성의 향료인 몰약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이 히브리어의 다른 단어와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썼을 거다 생각을 합니다. 포도주를 주는 것은 고통을 잊어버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너무 아파서 소리 지르고 있으면 밑에서 듣는 사람도 피곤합니다. 또 위에 올렸다가 힘이 남아 돌아가지고 나는 억울한데 다른 사람이 잡혀갔는데 내가 여기 있다고 소리 지르면 그것도 귀찮습니다. 그리고 더는 그 못 박히는 그 사람이 아무리 광기 어리게 십자가에 못 박긴 했지만 사람이 마지막 죽어가면서 내는 그 소리 듣고 있는 것도 힘이 듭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좀 잠잠하게 있다가 죽어가라고 베푸는 마지막 자비가 포도주 주는 겁니다. 죄수도 그것을 받아 먹으면 그 아픔이 조금 덜합니다. 마취 주사 맞은 것처럼. 그런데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니라. 한 번 거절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로마 군병들은 끊임없이 예수에게 그것을 주려 했고 예수님은 끝까지 그것을 거절하셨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요. 그 육체에 전해져오는 모든 고통을 내 몸으로 다 경험하면서 너희의 죄가, 너희가 지은 죄가 그렇게 중하고 아프고 힘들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가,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대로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 짐을 짊어지고 죽으시기 위해서 그것을 거절하셨습니다. 친히 육신을 입고 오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느껴야 할 모든 고통과 아픔과 질고를 다 짊어지고 화목제물로 그렇게 거기 계셨습니다. 십자가 아래서 예수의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십자가에 매어 달린 자를 조롱하고 있는 무리들 속에서 예수님은 그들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조롱하고 희롱하고 못 박아 놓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를 용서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확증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를 사랑하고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를 용서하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 있는 곳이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를 끝까지 감당하신 것처럼 오늘 내게 주시는 십자가도 함께 지고 갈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교회 앞에서 어슬렁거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배 드리지 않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나와 있기는 한데 예배와 상관없이 어슬렁 어슬렁 하다가 돌아가기도 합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신 그 길에 고백하는 사람, 헌신한 사람보다 어슬렁거리는 사람이 훨씬 많았습니다. 부활절이 되어지면 웃지 못할 이야기지만 한국교회 계란 소비량이 늘어나서 살짝 값이 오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계란에 붙이는 셀룰로이드 종이값도 올라간답니다. 왜요? 한국교회 교회학교가 다 써야 되니까요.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때쯤 되어지면 교인들이 십자가 목걸이에 십자가 귀걸이 하기 시작합니다. 명동에 나가서 보십시오. 젊은 여자들이 귀걸이 십자가 달고 다닙니다. 그래서 교회 나가는 거하고 슬쩍 물어보면 아니에요. 제가 달아서 나도 다는 거예요. 모양뿐인 십자가, 남들이 하니까 뭔지 모르고 들고 다니는 사람들. 부활절 계란 삶아서 갖다 주었더니 양계장집 아저씨라는 이야기 듣고 살았습니다. 전도하려고 갖다 줬는데 졸지에 양계장집 아저씨가 된 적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구경꾼처럼 살아갑니다. 여러분에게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왜 여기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이 종려주일에 여러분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구경꾼으로 앉아 계시지 마십시오. 어슬렁거리다가 그냥 돌아가지 마십시오. 힘들고 어렵지만 그 십자가 무조건 지십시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예수님이 순종하고 그 십자가 지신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의 십자가가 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이 예배를 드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